안녕. 다시 왔어. 나는 시간이 업로드하고 바로 왔지만 너한테는 시간이 굉장히 길었을 수 있어. 자, 일단은 봅시다. 지금 24페이지부터 지금 시작을 할 건데 볼펜 색을 바꿔보도록 하겠어요. 하늘색 했는데 진한 파란색. 얘는 자꾸 뚜껑을 뱉어. 이렇게 엉덩이에서 뚜껑을 꽂으면 띵! <laughs> 보셨습니까? 띵! 아우, 자꾸 뚜껑을 뱉어요. 그래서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암석을 퇴적암, 화성암, 퇴적암, 변성암으로 각각 공부했지만 시험에는 여러 암석의 예가 함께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암석의 종류가 너무 많아서 헷갈린다면 여기서 잠깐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고 지나가자. 이게 그 암석이 어렵다고 했지. 자, 한번 봅시다. 순서에 따라 괄호 안에 알맞은 암석의 이름을 쓰고 암석의 종류와 분류의 기준을 정리해보자. 화성암 어디서 생성된 거라고? 이거는 화산 주변에서 주변의 마그마들이 바깥이나 화산 바깥이나 아니면은 안쪽에서 형성이 된다고 했어요. 글씨가 엉망진창입니다. 자, 결정의 크기가 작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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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어서 된 거, 바깥으로 나온 거 화산암이고, 그 다음에 안에서 천천히 식어서 알갱이가 큰 걸 뭐라고 한다고? 심성암. 휴대폰 알람이 지금 3시 38분인데 새벽입니다. 자꾸자꾸 울립니다. 왜 울릴까요, 여러분? 스팸 메일이 자꾸자꾸 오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어둡다. 화산암 중에서 어두운 거는 이거 갈로에 있는 거, 그 다음 빨간색 외워야 되겠죠, 그죠? 아까도 얘기했어. 바깥에 나왔는데 화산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화산암에 이렇게 어두운 게 누가 있을까? 현무암이죠. 돌하르방 만드는, 그죠? 돌하르방 아저씨가 까맣잖아. 거칠거칠하고 구멍도 나 있고, 걔가 현무암이에요. 그 다음에 심성암 중에서 밝은 거 화강암이라는 거. 이거 두 개 우리 시험 계속 문제에 나왔죠, 그죠? 자, 그 다음에 퇴적암. 쌓여서 된 거, 퇴적물이 굳어서 쌓여서 된 거. 그 다음에 역암, 자갈. 그 다음에 사암, 그 다음에 진흙이 된 거 누구라고? 셰일. 퇴적물의 크기는 크고 작고, 석회 물질이 쌓여서 된 거는 당연히 석회니까 석회암. 얘가 변해서 된 게 대리암이라고 얘기했어요. 얘는 어떤 특징이 있다? 얘는 염산에 반응을 한다. 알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변성암. 변성암의 성질이 변한, 암석의 성질이 변한 거. 뭐와? 높은 온도 플러스 압력.
아우, 글씨가 아주 그냥 자다가 쓴 것처럼 지렁이가 그냥 줄줄 기어가요. 제 손은 지렁이가 5마리가 있기 때문에, 예, 지렁이들이 잘 기어갑니다. 그 다음에 사암, 사암이 변하면 규암이 되고 석회암이 변하면, 이거 갈로 있는 거는 알아놔야 되죠. 그죠? 다른 거는 외우기 힘들어도 갈로 있는 거는 꼭 외워야 돼요. 이게 석회암이 변하면 뭐가, 사암은 규암, 석회암은 이거는 그냥 계속 사암, 규암, 석회암, 대리암, 뭐암 아닙니다. 대리암, 석회암, 대리암, 셰일은 편암, 편마암. 그 다음에 화강암도 편마암. 그냥 편마암, 편마암입니다. 계속 스팸 메일이 오고 있어요. 메일 이걸 끄든가 해야지. 자, 그 다음에 화성암, 불로 만들어진 암석. 그러니까 비슷비슷해서 화성암과 화산암과 화강암을 구분하는 게 힘들다면 화성암, 화산에서 생성된 암석. 그 다음에 화산암, 화산에서, 화산 바깥에서 이렇게 흘러나와서 된 게 화산암. 그 다음에 화성암은 화산이 이렇게 있는데 흘러내리는 거랑 안쪽에 마그마 있는 거랑 전부 다 합쳐서 화성암. 그 다음 화강암은 똑같은 무늬가 있는 상등성이 <laughs> 암석, 산이나 언덕에서 흔히 보이는 무늬가 아름다운 암석, 흰색의 검은 점 같은 거 이렇게 막 박혀 있는 거, 우리가 그 보통 비석이라던가 아니면은 계단이라던가 이런 데서 많이 보이는 겁니다. 자, 보기는 암석의 예를 나타낸 것인데 글자가 조금 선명해졌죠? 이거를 조절을 좀 했어요. 보기는 암석의 예를 나타낸 것인데 다음 설명에 해당할 것을 모두 고른 것은 화산암에 속하는 화산암. 화산의 화산암이 뭐라고? 화산 바깥에서 생성된 거. 그러니까 빨리 굳어서 된 거. 이게 뭐가 있지? 우리가 현무암과 화강암이 있죠. 그죠? 지읒, 치읒, 여이? 잠깐만. 화산암에 속하는 암석. 화강암이 아니고 화강암은 안쪽에서 형성된 거고, 미안합니다. 제가 이래요. 유문암입니다. 시옷입니다. 어쩐지 뭔가 좀 이상하더라. 자, 제가 정신이 없을 때는 앞을 한번 더 보세요, 여러분. 지금은 배우는 시간이기 때문에 저라고 무조건 다 아는 거 아니에요. 자, 현무암, 유문암 바깥에서 형성된 화산암이고 반려암, 화강암이 심성암입니다. 그러니까 화강암과 현무암과 유문암인 시읒, 지읒이죠. 그죠? 죄송합니다. 미안해. 미안해. 욕하지 마. 자, 광물의 결정의 크기가 크고 색이 밝은 화성암, 결정의 크기가 크고 색이 밝은 화성암은 누가 있어?
화성암, 화강암이죠. 화강암. 거의 흰색인데 검은 점 같은 거, 검은 점이나 이렇게 빨간색 점 같은 거 그런 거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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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있습니다. 화석이나 층리가 층리는 우리가 퇴적암이죠. 화석하고, 그죠? 그럼 찾아봅시다. 여기서 뭐가 있을까? 석회암도, 그 퇴적이고 셰일, 그 다음 사암. 그러면은 니은, 디귿, 비읍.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입자가, 이거는 따로, 이렇게 하고, 자, 입자가 매우, 매우 작은 진흙. 이거 뭐라고? 셰일이죠. 그죠? 쌓여서 굳어진 암석. 그러니까 퇴적암이지, 셰일이지. 셰일, 디귿입니다. 사암이 높은 열과 압력을 받아서 만들어지면은 사암은 규암입니다. 여기 있죠? 규암, 기역. 아까 위에서 내가 사암, 규암, 사암, 규암 몇 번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혹시 기억을 할지 모르겠어. 사암, 규암 요것도 셰일이 변암, 변성암 중 변성도가 가장 큰 암석, 변성도가 가장 크면 셰일, 편암, 편마암입니다. 자, 가장 큰 거 편마암. 편마암은 어디 있지? 여기 있네. 이거는 별표. 글자가 잘 안 보이네. 색깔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글자를 지워버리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25페이지 기출문제로 내신 쏙쏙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암석의 종류를 화성암, 퇴적암, 변성으로 구분하는 기준 중요 나왔죠. 옳은 것은 이거 뭐야? 화성암, 퇴적암, 변성암. 만들어지는 과정의 차이라고 몇 번을 얘기했죠. 그죠? 답은 몇 번? 3번. 색깔이 너무 이건 안 보이나? 자, 다음 암석의 공통적인 특징으로 옳은 것은 현무암, 유문암. 얘들은 뭐라고? 앞에서 우리 배웠어요. 현무암과 유문암은 얘네들이 화성암 중에서도 화산암입니다. 바깥에서 굳어서 된 거기 때문에 빨리 식어서 친구들이랑 친한 친구들이랑 빨리 뭉쳐질 가능성이 적어서 알갱이가 작고, 그 다음 현무암은 어둡, 유문암은 밝음 입니다. 자, 암석에 옳은 것을 고르면 돼. 암석의 색이 비슷하다. 땡. 마그마가 천천히 아닙니다. 빠르게. 그 다음에 암석을 이루는 광물의 종류와 비율이 같다? 같다?
자, 그 다음에 암석의 마그마가 지표에 분출돼서, 그렇죠. 바깥에 나와서 굳어진 것이죠. 그죠? 높은 열과 압력을 받아 성질이 변한 거, 얘는 뭐야? 변성암 얘기하는 거죠. 근데 얘네들은 변성암이 아니고 화성암 중에서도 화산암에 속하는 거죠. 그죠? 자, 다음 그림은 화성암이 생성되는 장소를 나타낸 것입니다. 바깥쪽에 생성된 A는 뭡니까? 바깥에서 화산, 바깥에 화산암. 그 다음에 B는 안쪽에 마그마가 이렇게 천천히 굳어서 된 거, 얘는 뭐라고? 심성암. 이죠, 그죠? 이거 두 개를 합쳐서 뭐라고? 화성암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자, 이거 계속 설명하는 이유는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이에요. 이 그림은 앞에서도 설명을 했지만 시험에 잘 나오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별표 한번 써주고요. 별표, 별이 뚱뚱해요. 집에서만 놀아가지고 아주 그냥 별이 뚱뚱해져서 신났어. 발도 그렇고. 다음 답을 설명으로 옳은 것은 A에서 생성된 암석은 색이 밝다. 밝은 것도 있고 어두운 것도 있고 이것도 밝은 것도 있고 어두운 것도 있어요. 그죠? 땡. A에서 생성된 암석의 결정의 크기가 작다. 그렇죠. 친구들이랑 같이 모여있을 그 시간이 작아서 크기가 작다. A는 B보다 마그마의 A는 B보다 냉각 속도가 느리다. A가 더 빠르죠. 바깥이기 때문에. 그죠? B에서 생성된 암석을 화산암이라고 한다. B 안쪽에서는 심성암입니다. 틀렸습니다. B에서 생성된 암석의 예로 현무암, 현무암은 바깥에 있습니다. 화산암은 현무암과 유문암이 있죠. 그죠? 땡입니다. 자, A와 B에서 생성되는 암석의 예, A는 우리가 화산암입니다. 지금 캠이 따라가지를 못해요. 화산암. 캠이 스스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제가 얘를 움직입니다. 네. <laughs> 뭔가 띠리링 하는 소리도 들리고. 자, 그 다음에 B는 뭐라고? 심성암입니다. 자, A와 B에서 생성되는 암석의 예로 이렇게 짝지어진 것은, 자, 요거 알아놔야 됩니다. 알아놔야 되죠. 화산암에는 현무암과 어둡죠. 그 다음에 유문암이 있습니다. 심성암에는 반려암과 화강암이 있습니다. 우리 이 중에서 아는 거 있다. 현무암, 어둡고 껌껌하다 알고 있죠. 화강암, 밝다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얘들이 밝은 거야. 그럼 나머지는 자동적으로 뭐야? 어두운 거죠. 그죠? A와 B에서 생성되는 암석의 예를 옳게 짝지어진 것은 A는 현무암, 그 다음에 유문암 찾으면 되죠. 현무암, 유문암. 그 다음에 B에서 생성되는 암석은 반려암과 화강암이니까 반려암, 화강암 둘이 다 맞는 거는 4번. 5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암석으로 옳은 것은 마그마가 식어서 만들어진 암석이다. 마그마가 식어서 만들어진 암석. 암석의 색은 밝다. 일단은 화강암이죠. 화성암이죠. 자, 암석을 이루는 광물의 크기가 크다. 그러면 얘는 심성암이야. 심성암 중에 색이 밝은 게 있어. 뭐라고? 화강암. 이거 계속 나오는 거죠. 그죠? 어? 앞에서 지금 우리가 지금까지, 그러니까 앞에 강의랑 이거랑 해서 지금 한 5번 이상은 나온 것 같아요. 화성암에 대해, 그러니까 화강암에 대해서. 자, 다음은 심성암을 분류한 표입니다. 화성암을 분류한 표입니다. 어둡다, 밝다. 자, 현무암, 화강암이 있고, 그 다음에 크다에서, 크다 화강암, 그 다음에 어두운 거 얘는 반려암입니다. 화강암은 유문암입니다. 현무암은 유문암입니다. 그러니까 크기가 작은 게 얘네들이 뭐라고? 현무암, 유문암, 반려암, 화강암 얘네들이 이렇게 짝이야. 이게 뭐냐면 알갱이가 큰 게 얘네들은 안쪽에서 생성된 심성암이고 작은 거는 바깥에서 형성된 화산암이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짝지를 지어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얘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A는 유문암이다. 땡. A는 화산암에 속한다. 땡. B는 반려암이다. 땡. B는 마그마가 빠르게 식어서 만들어졌다. 알갱이가 작은 거 친구들끼리 모일 시간이 없어서 알갱이가 작은 거 맞죠? A는 B보다 어두운 암석을 많이 포함하고 있다. 아, B는 A보다가 아니고 A가 B보다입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이 그림 시험에 잘 나온다고 얘기했어요? 안 했어요? 요 그림과 요 그림은 시험에 잘 나옵니다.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광물의 크기가 작은 거, 얘를 묶어야 되겠지, 그지? 광물의 크기가 큰 거 묶습니다. 얘들은 누구라고? 광물의 크기가 큰 거, 심성암 안쪽에서 생성된 거. 그 다음에 광물의 크기가 작은 거, 얘네들은 누구라고? 화산암. 자, 제가 얘기했어요. 짝지들은 알고 있으라고 했어요. 그죠? 어? 어두운 거 현무암이 어둡지, 그지? 크기가 작은데 어두운 거는 현무암입니다. 그 다음 현무암이 짝지, 바로 밑으로 내려오지. 얘가 누구라고? 현무암의 짝지, 유문암. 그 다음에 심성암 중에서 밝은 거, 우리 이거 계속 나왔어요. 화강암이죠. 그 다음 화강암의 짝지는 누구라고? 반려암입니다.
자, A에 해당하는 암석은 누구라고? 어둡고 색이 어두운 데다가 광물의 크기가 작다. 한마디로 말해서 화산암 중에서 어두운 거. 이거 우리 계속 나와요. 현무암입니다. 얘가 돌하르방. 만드는 거지, 그지? 요거는 그냥 알고 있으세요. 이렇게 막 외우려고 하지 말고, 아, 광물의 크기가 작고 어두운 거 화산암인데, 화산암 중에서 어두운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현무암이죠. 그죠? 여기서 끊을까 아니면 더 갈까 지금 생각 중인데 일단 끊고 가겠습니다.